고관절 돌리기. 한 다리를 접은 상태로 바닥에서 들고 바깥 방향으로 원을 그리듯이 고관절을 돌려줍니다. 안쪽 방향으로 8회에서 10회 돌려주며 움직이지 않는 다리는 흔들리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함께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도 동일하게 실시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발목 돌리기. 한쪽 다리 발끝을 세운 후 발을 바깥 방향으로 10회, 안쪽 방향으로 10회 원을 그리듯이 돌려줍니다. 함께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도 동일하게 실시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발목 당기기 밀기. 한 다리를 들어 올린 후 호흡을 마시며 발등을 펴서 발끝을 쭉 밀어냅니다. 1초 정지 후 호흡을 내쉬며 다시 발끝을 몸쪽으로 당겨주며 8회에서 10회 반복합니다. 함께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도 동일하게 실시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